안녕하세요, 여러분. 알아봐 TV쇼 챔피언. 나는 랩스타 셀럽이자 펫이야. 핸드폰 종이 울려 난 필요해 묶음. 무제 전화에 일일이 답하기 피곤한 몸. 그럼 내게 자꾸 전화해. 언젠가 말하고 널 계속 달라고. 외면하면 행운은 당했지만 I don't need that. I think you need it. 원래는 해 내게 뭘 바라기에 난 눈치차지도 않잖아. 없을 거야 기회. 내 앞에 말은 많은데 그 옆에 잘생긴 애 차키 올려놓는데 갑자기 눌러보는 애. 너 말해 I will let it you. 그건 너나 먼저 해 내 attitude. 불도 고치고 와 그때 생각해보고 얘기. 말이 먼저 내리네. I change my number. Let's go. 아예 박수. 아예 아이디 넘버만 빼고 모든 숫자가 다 올랐어. 팔로워 장고 부재중 전화 몰랐어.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고 callback은 없을 거라고 또 재지 말라고. 왜 집에 전화 걸어오는 ex-boyfriend 아무리 신경 짜도 기억 안 나는 somebody. 내 서비스를 인맥인 척 SNS에 다 올려 과시하는 애 괜히 엮이려는 애. 무심결에 받아놓고 아치 싶어. 다른 사람인 척 기억 안 나는 척 해봐도 내게 굳이 지난 일을 사과하지. I think you just wanna be my entourage. 다시 너 말해 I will let it you. 그건 너는 먼저 해 네 attitude. 불도 고치고 와 그때 생각해보고 얘기. 말이 먼저 내리네. I change my number. Let's go. Say oh yeah. Say oh yeah. Because of you. Just to let you. 나도 받고 싶은데 그게 진심이라면 그때 내 번호는 잘 알지 않게 해줄 거야. 로랄까봐 망설이네. 자기 하나 내 관심 없네. 이쁜 생각이 살아있네. 정모 너는 내 말을 제대로 위아래로 고개 끄덕이는 I give you my number. 너만의 아니 난 attitude. 맘에 들어 그런 네 attitude. 내가 봤을 때 그건 완벽해. 다 필요하지만 그건 I give you my number. Let's go. 함성 소리. Because of you. Just to let you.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래퍼 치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 와우, 와우, 엄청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감사해요. 우리 다 뭐 아름답지 뭐. 그래도 매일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무대에 올라올 때마다 이렇게 세팅 탁 하고 올라와가지고 예쁘다는 소리 들으면 또 기분이 좋죠. <laughs> 우리 언니도 너무 아름다우세요. 네. 어떻게 잘 재밌게 즐기고 계시죠, 여러분? 아, 그럼 저는 바로 다음 곡을 이어가 볼까 하는데요. 아, 제가 여러분 함성 소리라든지 이런 박수 소리 이런 거 너무 듣고 싶은데 이게 살짝 이걸 꼭 해야 되는 이런 또 컨디션이다 보니까 이걸 막으면은 잘 안 들리는데 여러분들이 진짜 크게 즐기시면은 눈으로도 보고 뚫고 들어온다는 거 아시겠죠? 아, 다음 곡은 제가 막 이 곡으로 활동을 막 많이 하진 않았지만 그냥 들으면 신나는 곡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라틴 느낌으로 뜨겁게, 요즘 날씨도 덥잖아요? 이열치열 아니겠어요? 우리가 더 뜨겁게 놀아야겠죠, 그죠? 그럼 다음 곡 Kick It이라는 노래인데요. 발차기를 하셔도 좋고 앉으셔서 손을 put your hands up 하셔도 좋고 좋습니다. 뭐든 한번 가볼게요. Let's go! 그동안 너를 빌면 너도 나는 뛰고 싶어 please give me a sign. 봤던 내가 언제 너의 시선 안에 들려 했는지 사람들이 말하는 여성스러운 말에 끼워 맞춰줬는지 그런 적 있다면 그건 네 입맛에 맞는지 항상 말은 많은데 사실 별 관심 없잖아 right? 내 말이 틀린지 다르게 태어나서 다른 걸 이해 못해. 그래 너와 다르게 난 이걸 받아들여 난 맞는 걸 가끔씩 Femininity, powerful soul, charisma 내가 가진 건 뭐야? 그냥 다 아름다운 거야. 다양한 아름다움 위에 넌 왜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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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ove 모르겠으면 지나가요. Opinion 흥미 없어. 네가 어떻게 볼까 걱정하네. 나 여기 힙합 위에서 I dance on my own. 이런 모습에 고백 차으로 나는 사랑에도 차버릴 거니까 네 거나 잘해. 끼어들지 말고 괜히 그랬다가 손을 위로 kick it and sit down. 그리고 아주 편안하게 lay down. 모습을 받아들여 아니 좋은 Kick it and sit down. 그리고 보여줘 check check love down. 모습에 내가 반할 수 있게 어떻게 Kick it, kick it. Sometimes kick it black and white, kick it. 내가 kick it. 좀만 더 높이 발사지 take it. 나도 몰라 내가 왜 이러는지 굳이 이해하려 하지마. 넌 너를 알아. Let's go. Fall down, I'm falling down, fall down, I'm falling down. 바닥에서 넌 그렇게 재밌어. 날 그렇게 보지마. Fall down, I'm falling down, fall down, I'm falling down. 즐기면서 넌 난 그래서 날 할게는 너의 시선으로. 그리고 나도 편안하게 let down. 서로의 모습을 받아들여 하는 도시. Kick it and sit down. 그리고 보여줘 최최 love down. 무슨 내가 반할 수 있게 어떻게. 사람들의 작은 간섭 됐고 말만 줄어들고 난 좀 쉴 줄 Let go, let go, let go. 진짜 돌아버린 건 내가 아니야. 듣고 있어. 돌려줄게. 소리 질러. 그 눈은 마치 더 도와줄게. 소리 질러. 돌려줄게. 소리 질러. 그 눈은 마치 뱀. 더 도와줄게. 어서 물어봐. 소리 질러. Let's go. Kick it and sit down. 편안하게 let down. 서로의 모습을 받아들여 하는 도시. Kick it and sit down. 그리고 보여줘 최최 love down. 모습을 내가 반할 수 있게 어떻게. Kick it, kick it. 화끈하다. 정열과 열정의 도시, 열정과 사랑의 도시 창원. 어쨌든 뜨거운 도시잖아요. 아, 저도 경상도 아니겠습니까? 경상도 사람들 못 말려. 진짜 못 말려. 아, 더 잘해야 되는데 이거. 저는 경상도 또 부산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또 고향이 거긴데. 그래서 이렇게 경상도에 제가 이렇게 공연 올 때마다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저 혼자 괜히 기받으면서 와요, 이렇게. 나와 같은 에너지, 어떤 피가 다른데도 피가 같은 사람들을 만나러 그 앞에서 내가 열정을 쏟으러 간다. 이런 항상 마음으로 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시는 것만으로 해도 너무 감격스럽고 너무 좋아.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들의 이 열정과 목청은 제가 믿고 다음 곡을 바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연습만 한번 해볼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마이크를 넘기는 순간 여러분들께서 홈 해주시면 돼요. 홈, 집이죠. 제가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요. 음악이 내 영순이 안식처이자 가드 올리고 bounce에다 실어버려. 음악이 내 영순이 안식처이자 가드 올리고 bounce에다 실어버려.
이거 한 4만 명 있는 느낌이에요. 그죠? 너무 잘하신다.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Let's go! 차가운 시선을 이불을 덮어줘. 내 눈물과 함께 지워버리게. 꿈에 찾아가 내 목소리를 들려줘. 온통 나로 가득 채워버리게. 내 눈물은 아무도 모르게. 내 아픔은 아무도 모르게. 내 눈물은 아무도 모르게. 내 아픔은 아무도 모르게 모르게. 여태까지 난 셀 수도 없는 밤새지. That's my type. 시작이 좋아 그래 잘 됐지. 슈퍼스타를 꿈꾸던 나 외쳐 ready for selection. 수많은 여행하고 왔어. 그럼 it's a mass question. 내 눈물은 어디에? 예전 예전 너는 거보다도 더 뒤에. 이제 흘릴 건 행복의 눈물밖에 없겠지만 난 아직 만족하네. 그러니 그것도 나의 You my love music. 난 절대 안녕 같은 거 안 팔아. 굳이 널 포장해서 안 팔아. 내게 많은 걸 바라지 않아. 널 이용하거나 외면하지 않아. 넌 날 살렸고 숨쉬게 해. 춤추게 또 날 꿈꾸게 해. 눈 뜨게 너 아닌 모든 걸 다 붙들게. 어느 것도 미동 없는 내 자신을 끌어넘치 계속 움직이게. 아무도 모르게 yeah. 더 약해지는 건 아무도 모르게. 잘 들려요 여러분?
눈물이 나는 건
아무도 모르게.
더 약해지는 건
아무도 모르게. Let's go 한번 해볼까요? 음악이 내 영혼이야 신처이자 가돌리고 밤새 다 실어버려. 음악이 내 영혼이야 신처이자 가돌리고 밤새 다 실어버려. 누군가에겐 blacklist 어쩌면 masterpiece. 하지만 내 생각에 난 인생의 master key. 마지막 한 조각 퍼즐. 그렇기 때문에 난 언제나 그게 되겠냐는 물음에도 팠어. 한 겨울 거기에다 쏟아냈어 내 모든 눈물을. 넌 모를 수천 수만 번의 랩을 뱉고 삼켜왔으니 이렇게 뛰어난 레벨. 내 멘탈은 클래스부터 다른 해나 클래스. 네 깨져버린 글라스 멘탈에게 보낸 적절한 비유 따윈 없어.
God bless you.
내가 수치보다 나은 이유. 난 일취향도 쉽게 컨트롤하는 클레오파트라. 그리 아닌 목숨밖에 없지 like Patra show. 처럼 씹을 필요 없이 그냥 삼켜버려. 나는 언제나 그냥 말이지 진실로 상처를 가지려 하지마. 사랑도 떠나려 하지마. 내 눈물 아무도 모르게. Yeah. 묻지마 여기서 묻지마. 상처를 가지려 하지마. 사랑도 떠나려 하지마. 내 눈물도 아무도 모르게. One more time. 음악이 내 영혼이야 심처이자 가돌리고 밤새 다 실어버려. 음악이 내 영혼이야 심처이자 가돌리고 밤새 다 실어버려.
아무도 모르게 키워낸 monster.
예쁘지 않아도 내게 박수 쳐나 랩스타.
Oh, 박수 쳐 박수 쳐 to the rap star. 아무도 모르게 키워낸 monster.
예쁘지 않아도 내게 박수 쳐나 랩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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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스타.
눈물이 나는 걸
묻지마 더 이상 묻지마.
아무도 모르게
상처를 가리려 하지마.
약해지는 걸
사랑도 떠나려 하지마.
아무도 모르게
내 눈물 아무도 모르게 yeah.
눈물이 나는 걸
묻지마 더 이상 묻지마.
아무도 모르게
상처를 가리려 하지마.
약해지는 걸
사랑도 떠나려 하지마.
아무도 모르게.
내 눈물 아무도 모르게. One more time. 음악이 내 영순이야 식처이자 가돌이고 밥세다 실어버려. 음악이 내 영순이야 식처이자 가돌이고 밥세다 실어버려. 아, 앵콜이라는 소리가 미비하게 나왔어요. 와우. 아마 앵콜이라는 이 여러분들의 이런 환호 소리는 GD도 춤추게 하지 않을까요? 그죠? 아무리 완전 이런 막 잘 나가는 사람도 이 소리를 들으면 아, 오늘 앵콜 들었다. 또 이런 뿌듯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하려 그랬어요. 저는 이렇게 뭐 크게 터뜨리지 않겠습니다. 다음 곡은 또 저를 대변해주기도 하고 저를 이렇게 강력하게 여러분들께 각인시켰던 노래인데요. 코마07이라는 곡이에요. 저에게는 어떤 큰 어떤 아픔이 있었는데 그 아픔을 겪어내게끔 스스로가 다짐하고 일어설 수 있고 다시 내가 반짝일 수 있도록 스스로를 다지는 그런 내용을 담은 곡인데요. 우리에게도 요즘에는 그런 일들이 많잖아요. 뭐 사적으로든 공적으로든 이렇게 크게 크게도 다 많긴 한데 그래도 더 우리가 빛나기 전에 항상 어두운 법 아니겠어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앞으로 저에게도 그리고 우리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여기 창원 시민 모든 분들에게 앞으로 더 반짝이는 내일이 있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마지막 곡 코마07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둡고 좋은데 여러분 핸드폰 갖고 계시면 뭐 찍으셔도 되지만 후레쉬 한번 밝히는 우리 그 재미난 우리만의 추억 한번 만들어 볼까요? 좋아요. 너무 좋아.
근데 사실 좀 무거운 노래거든요. 저 감정 좀 잡고 시작할게요. 그럼 갈까요? Blackout 너 몰라 여기 존재하지 않는 것 아까 그건 사실 소리 없는 내 절규 틀어막힌 코 위로 멍청하게 감긴 눈으로 너 깊게 먹은 몸뚱아리 가만히 내 보는 What the fuck 이게 뭔지 말해줘. 난 당장 설명이 필요한데 하나 짓거려댄 내 생명의 불씨를 다시 지피가 안돼. 네가 뭔데 맞는 척해. 지금 내 의식은 멀쩡해. 상상도 못하겠지 제사. 그러니까 정신이 새끼. 너 완전히 미쳤어. 네가 말해도 여기서 내가 신이야. 설명이 안 돼. 믿을 수 없지. 잘 들어 다신이야. 미안해 좀 집중해. 지금 너에게 필요한 건 맥신이야. 이걸 듣고도 못 믿으면 그냥 너 보는 걸로지. 병신이야. 거기 넌 누구야? 너만 안 빼곤 없어 미친 거지. 방탄이려나 말 좀 하게. 두 눈 좀 떼봐. 모든 사람이 떠있는 거. Hold 이 굴곡인 밤의 조각난 바위 팬사인에게 알겠어. 지금 내 상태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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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 never going down, yeah, yeah. 싫어, 싫어, 싫어. I'm going up higher, yeah, yeah, yeah. I'm never going down, yeah, yeah. 싫어, 싫어. 여기 no limit. 겪어봤어. 그게 지금 내가 느끼시 정면의 용내 초연함과 연함은 안 같은 초연함을 초연한 그날이요. Hot ass, kiss my ass. 죽음을 이기고 부활해. 난 살아있는 전설이 되다 내 끝이 찾는 기적은 여기서 그냥 Can you see me now? 날 따라하려고 꽤나 열심히 나 해봐도 안 되지. 비창해 No fiction, no limit. 난 꿈에서 살다 살아왔어. 넌 꿈에서 깨나 망설이 멈춘 피를 날려. 그게 뭐라고 비창해. 너 쇠이 거부했었지만 난 어쩔 수 없는 환경 잔향의 현실은 그것도 아니야. 떨어도 무지않지 그 와중에 잠깐 내 거를 사는 거 이야기는 같아해 지나지 않아. 우리의 내도 지나지 않아. 우도 거기에 취하잖아. 넌 취하잖아. 밤에 내용 가득했을 너지만 마도 관계를 적시지 가격적인 경험 그렇게 난 한번 그곳을 상상해봐. 밝은 어둠 안에 시원한 뜨거움 그리고 빠르게 멈춰있는 까만 별. I'm never going down, yeah. 싫어, 싫어, 싫어. I'm going up higher. Yeah, yeah. I'm never going down, yeah. 싫어, 싫어, 싫어. I'm going up higher.
I'm never going down. Cheetah, cheetah, cheetah. I'm going up higher. 난 절대로 내려가는 일 없지. 이제 올라가는 일만 남았지. 여러분 사랑합니다. Yeah, cheetah, cheetah, cheetah. I'm going up higher.
강렬한 퍼포먼스로 무대를 빛내준 래퍼 치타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